아 근데 이건 부연인데 흡연을 많이 하면 폐암에 잘 걸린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안녕하세요. 세란병원 건강검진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소화기내과 의사 임성진입니다. 오늘은 수검자분별로 건강검진 주기, 다른 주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보통 이제 건강검진을 하자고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위내시경 때문입니다. 위내시경이 이 년에 한 번씩 하니까 그래서 이 년으로 맞춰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검사도 있고 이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검사도 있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국가건강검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락이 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약간 이제 특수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건강검진 할 때는 오 대 암이라고 해서 대한민국 사람들이 많이 걸리는 암 다섯 가지를 기준으로 이제 보통은 합니다. 위암, 대장암, 간암, 그리고 유방암, 그리고 폐암, 이 다섯 가지가 우리나라에서는 흔한 암인데요. 근데 이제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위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학회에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권유드리는 건 이 년에 한 번입니다. 제가 위내시경을 많이 하고 있기는 한데 이 년을 넘어가면은 조금 위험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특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수한 경우에는 검사를 조금 더 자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장상피 화생이라고 하는 위의 점막 세포가 소장 세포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병리학적인 어떤 현상인 거고요. 근데 이제 알려지기로는 그렇게 바뀐다면 위암에 걸릴 확률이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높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장상피 화생이 내시경에서 보인다거나 조직검사에서 관찰이 된다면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고요. 그게 제일 안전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암이 발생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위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건강검진 주기와는 상관이 없었는데 최근에 연구 발표가 많이 되고 나서는 위염 중에도 위축성 위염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연세가 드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식습관이 좀 좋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 점막이 얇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헬리코박터균이라고 하는 균과 같이 동반해서 위암 발생률을 높여준다는 연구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조금 자주 받는 게 좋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예전에 암에 걸리셔서 수술하셨거나 뭐 선종이 발견됐거나 어떤 장상피 화생이 있지 않은 한은 보통 이 년에 한 번씩 하라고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죠. 갑자기 살이 빠진다거나 소화가 안 된다거나 아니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는 내시경을 건강검진 주기가 아니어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장 내시경을 오 년에 한 번씩 하는데 이번에 약간 제도가 바뀐다고 합니다. 십 년에 한 번씩 이제 나라에서 무료로 대장 내시경을 할 수 있게끔 바뀐다고 하고 있는데 아직 시범사업 끄다, 끝나고 지금 변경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대장 내시경은 보통 오 년에 한 번씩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위내시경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주기를 맞추기 위해서 사 년에 한 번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 일반적으로 깨끗하신 분들, 용종이 하나도 없으시고 깨끗하신 분들 기준인 거고요. 만약에 대장내시경을 했었는데 대장에 용종이 다섯 개, 열 개 뭐 이렇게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기를 빨리 당겨야 됩니다. 보통 열 개 넘으면 일 년에 한 번씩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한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육십 대, 칠십 대인데 내시경, 내시경 처음 하신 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오시면 대장내시경 처음 했다는 얘기를 들으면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갑니다. 많이 제거했는데 일 년 후에 또 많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내시경은 그 개수에 따라서 주기를 맞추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폐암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를 매년 찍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해결이 되는데, 위험한 분들이 있습니다. 흡연을 많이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가족분들 중에 폐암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그 저선량 씨티라고 하는 게 있는데, 폐를 보는 씨티입니다. 그 검사를 이제 정기적으로 받으면서 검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건 부연인데, 흡연을 많이 하면 폐암에 잘 걸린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런데 폐암도 폐암이지만 식도암이나 방광암이 더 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간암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루틴하게 검사를 이제 계속 하진 않는데, 예를 들어서 위험한 분들, 비형이나 C형 간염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간암의 어떤 가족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와 초음파를 하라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방암 검사 같은 경우에도 일, 이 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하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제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유방에 어떤 문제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수하게 좀 더 빨리 하게 되고요. 보통적으로 큰 문제 없으신 분들은 이 년에 한 번씩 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유방암 검사는 보통 이제 눌러서 검사하는 유방 촬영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받아보신 이제 수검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엄청 아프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음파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은 유방 촬영술을 해서 거기에서 어떤 이제 문제가 있는 경우에 초음파로 추가 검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흡연, 음주, 그리고 뭐 약간 체중이 좀 나가신다거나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당뇨 이런 분들은 마음 편하게 일 년에 한 번씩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생활 습관 고치는 게 먼저입니다.